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오늘은 하나님이 다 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선교팀은 이제 빌립보 교회를 세운 후에 남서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십칠 장 일 절을 보시면 그들이 암비볼리 아볼로니아를 지나서 데살로니가에 이제 도착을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니아 지방의 수도입니다. 굉장히 상업적으로 번성한 큰 도시였습니다. 빌립보에서 여기 데살로니가까지 거리가 약 백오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강남 터미널에서 대전역까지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도보로 많은 걸음을 걸어서 데살로니가에 딱 도착을 했는데 바울 선교팀 일행이 보니까 도시가 굉장히 큽니다. 사통팔달 여러 지역으로 교통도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상업적인 큰 도시인데 이곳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 복음이 잘 전파되겠구나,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여기에 체류해서 복음을 열심히 증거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회당으로 들어가죠. 유대인 회당으로 들어가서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풀어줍니다. 이 절에 보시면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늘 그랬던 것처럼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가지고 강론을 하는데 삼 절에 보시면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합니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그 메시아가 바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해를 받고 죽으셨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증거를 합니다. 말씀을 잘 풀어서 구약에 나왔던 그 비밀스러운 메시아에 대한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된다라고 잘 설명한 이후에 결과를 보니까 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그 중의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예, 복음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 그리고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초창기 멤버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열매만 있었느냐? 또 어, 부정적으로 반응한 사람들이 늘 있었죠. 자, 오 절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선교팀을 시기합니다. 저자 거리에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불량배들을 고용합니다. 그래서 떼를 지어서 성을 소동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야손의 집, 아마 초대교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자주 모였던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예배도 드리고 목장 모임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손의 집에 바울 일행이 늘 모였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불량배들을 고용해서 쳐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지만 다행히 이 가운데 육 절에 보시면 야손의 집에 바울 일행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지나치지 않고 이 사람들이 야손과 및 성도들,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고소를 합니다. 어떻게 고소를 하죠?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 이곳에 있다라고 말하면서 죄명이 뭡니까? 칠 절입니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라고 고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 제국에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에게 있는 임금, 왕은 유일하게 가이사, 시저가 아니냐, 로마 황제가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당사자들이 누구죠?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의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들이 자신의 신앙 고백을 버려버립니다. 왜요? 시기심 때문에, 질투심 때문에. 바울 일행을 그리고 야손의 집에 있었던 성도들을 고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신의 신앙을 버려버립니다. 우리의 임금은 로마 황제밖에 없다라고 말하면서 참된 임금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들을 고소합니다. 팔 절에 보시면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을 하니까 구 절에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수, 보석금을 받고 놓아줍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보석금, 보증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보석금을 받으면서 다시는 바울 일행을 집안으로 들이지 말 것을 어, 서약을 하고 풀어줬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에 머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 살펴보시겠지만 십 절에 보시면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라는 더 남쪽에 있는 도시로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과격하고 거친지 모릅니다. 이 베레아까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까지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할 정도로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과격하고 굉장히 거칩니다. 어쩔 수 없이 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좀 오랫동안 잘 제대로 증거하고자 했던 계획을 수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에 얼마 동안 바울 일행이 머물게 되죠? 십칠 장 이 절에 나오죠. 십칠 장 이 절입니다. 십칠 장 이 절에 보시면 얼마 동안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고 나와 있습니까? 세 안식일. 그러니까 세 번 안식일에 복음을 증거했으니까 삼 주 정도 잠깐 머물다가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바울 일행이 얼마나 마음이 아렸을까요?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교회를 세우긴 세웠는데 이 유대인들이 너무 거칠고 핍박이 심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긴 가르쳤는데 세 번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삼 주 정도 있다가 다른 도시로 가니까 이 바울과 바울 선교팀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는 했지만 늘 마음에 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몇 번 내가 재방문을 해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계획을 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방해를 너무 심하게 하는 겁니다. 그 사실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를 한번 볼까요? 우리 뒤로 좀 넘어가시면요, 삼백삼십 쪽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칠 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잠시 복음을 전하고 또 이곳에 고난도 심했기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재방문하고자 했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누가 막았다고요? 사탄이 막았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환경 조건을 사탄이 공략을 해서 데살로니가에 못 가게 사탄이 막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무너집니까? 쓰러집니까? 부흥할 수 없습니까? 그것은 인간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사탄이 막아서 야, 이제 큰일 났다라고 생각했지만 바울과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주님 손 위에 올려드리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를 보내서 소식만 잠깐 좀 듣자라고 소식을 들었더니 놀라운 사실이 일어납니다. 자, 일 장 육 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 앞장을 보시면 어떤 소식을 듣게 되죠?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삼 주 동안 있었지만 우리의 모습 그리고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 얼마나 이들이 성숙하게 성장하고 부흥했는지 칠 절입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마게도냐 지방 전체 그리고 고린도가 주도인 아가야 지방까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문이 다 퍼진 거예요. 예를 들면 창일교회가 부흥하고 창일교회 성도들이 성숙하고 아름답게 신앙생활 한다는 소식이 여기 양천구뿐만 아니라 서울 전역에, 경기도 전역에, 저기 충청도까지 소문이 다 났다, 그런 뜻입니다. 걱정했는데 그 걱정은 기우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팔 절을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더 넓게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무 말 할 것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더 기도해야지, 더 말씀 봐야지, 더 영적으로 성숙해야지, 이렇게 할 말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성숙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키우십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우리는 그저 기도하고 주님 손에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싹트게 하셨으니 기르게 하시고 성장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 있는지 자, 이 장 십삼 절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삼 주 동안 복음의 씨앗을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잘 성장했던 이유가 이 장 십삼 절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말씀을 받을 때 바울이 얘기했지만 이 말이 바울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씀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임을 아멘 하고 믿었어요. 그리고 그 삼 주 동안 뿌려놓은 말씀의 씨앗이 지금도 어떻게 해요? 십삼 절 후반부에 보시니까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말씀의 씨앗을 뿌리기만 했는데 뿌린 이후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겨자씨처럼 작고 미미한 그 복음의 씨앗이 하룻밤 사이에 수많은 새들이 깃들일 큰 나무로 변화되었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창일교회도 이렇게 말씀이 뿌려지고 말씀이 풍성하게 선포될 때 이 말씀이 우리 십 년 가운데 잘 뿌리 내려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성한 열매, 결실 맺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주님 손 위에 올려드렸을 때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성장시켰던 것처럼 우리와 우리의 일생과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다시 소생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